어, 안녕하세요. 이건세입니다. 지난주까지 우리가 어, 종업원 교육과 훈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마지막으로 종업원 교육과 훈련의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종업원 쓰는 문제에 있어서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도 해요. 나 혼자 잘 편하게 하고 있는데 왜 그 종업원을 쓰라고 그러냐. 종업원 쓰기 시작하면 골치도 아프고 또 종업원의 그 급료도 우리가 부담해야 되는데 그 부담하게 되면 우리 수입이 줄지 않겠냐 하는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뭐 지금 상태 그대로 하게 되면 어 부담이 될 수 있죠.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우리가 어 지금 제가 쭉 설명 앞으로도 하고 할 것들을 생각을 하셔서 어 종업원의 급료를 줄 수 있는 만큼 매상을 늘려서 종업원을 쓰면 저희 지금까지 했던 어, 그 주인의 수입은 똑같이 되면서 주, 어, 종업원을 쓰기 때문에 어, 종업원은 조금 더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종업원들도 교육도 시킬 수 있고 손님들하고 소통도 하면서 매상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어, 우리가 구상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게를 어, 시작하고 나서 한참 있다가 이 시스템을 제가 어, 셋업을 할 때 제가 정했던 첫 번째는 어, 첫 번째는 그 종업원을 그 쓸 때 매상을 그만큼만 늘리면서 종업원을 쓰자 하는 것이 제 첫 번째 어, 스토어 폴리시였었습니다. 다시 우리가 그 종업원 어, 관리에 들어가서 하기 전에 여기까지 잠깐 그 표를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은 어, 스토어 경영 관리의 사 요소라고 그래서 제가 지금 잠깐 표를 만들어 봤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했죠. 현금 관리하고 자금 관리. 어, 그 다음에 지금 오늘 어, 마지막으로 할 종업원 관리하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번에 할 customer service. 그 다음에는 제, 어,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매상 관리하고 경쟁력 관리. 그 다음에 안에 들어와서는 재고 관리가 있습니다. 요 네 가지만 어, 하게 되면은 스토어의 경영 관리는 거의 마스터가 됩니다. 근데 이게 네 가지 중에서 한꺼번에 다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소규모고 인적 자원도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네 가지 중에서 어느 것 한 가지, 제일 작은 부분 한 가지부터 시작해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그 모듈 같이 그게 그 저 어 퀴즈를 맞춘 것 같이 하나씩 하나씩, 예를 들어서 어 재고 관리를 하겠다 그러면 재고 관리 조그만 부분, 재고 관리 중에서도 뭐 우리가 그 범, 범위가 많습니다. 재고 관리 중에서 아 나는 담배를 하고 싶, 다, 재고 관리 하고 싶다면 우선 담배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그래서 점점 점 늘리고, 뭐 현금 관리, 현금 관리도 조금씩 해서 늘리면서 이렇게 해가게 되면 조금씩 조금씩 해가게 되면 전체적으로 어, 그 시스템이 전체적으로 짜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그 이 시스템에 예, 제가 설명드릴 이 시스템에 어, 좋은 거고 아주 가- 아, 소규모로서도 누구든지 전문적인 지식이 없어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음번에 제가 어, 말씀을 드리는 것은 보통은 우리가 다른 사람하고 상담을 한다든가 책을 볼 때 항상 어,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설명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이디어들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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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십시오 뭐 하겠는데 거기서 한 가지 빠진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사실은 그 아이디어보다는 어떻게 할 것인가의 어, 결과가 결판이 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무엇을 어떻게를 같이 하는 것으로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 지금 어 여기서 저기서 말씀드린 현금, 현금 관리라든가 종업원 관리에서 같이 들어가는 것 중에서 어 제일 중요한 부분이 사실은 캐셔입니다. 캐셔는 여러분들이 가게 안에서 모든 것을 다 해놓은 거. 예를 들어서 뭐 어, 디스플레이를 잘했다든가 가격을 잘 정했다든가 뭐 이 스페셜 세일을 많이 한다든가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의 결정판이 캐셔가 손님 앞에 하는 거 가지고 결정이 됩니다. 바꿔 얘기하면 캐셔가 매상을 좌우할 수 있다는 만큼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캐셔는 어, 보통은 우리가 어, 종업원을 채용할 때 어, 캐셔 경험이 있다 그러면 바로 조금 뭐 기계가 조금 캐셔에서 다를 수 있으니까 조금 한 다음에 어, 가격만 조금 하면은 바로 시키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캐셔는 어, 그 매상의 십 퍼센트 정도를 자기 혼자서 좌지우지 할 수 있습니다. 매상 십 퍼센트 굉장히 비중이 크죠. 그래서 캐셔는 캐셔를 잘하기 위해서는 캐셔로서의 갖춰야 될 기능이 있습니다. 어, 청소를 한다든가 또는 스톡 또는 쿨러에서 일한다든가 또는 face up 또는 어, face up을 하면서 물건의 위치, 위, 예, 물건의 이름, 사이즈, 어, 그런 어, flavor라든가 또는 다른 브랜드와의 비교라든가 이런 것에 대해서 어, 잘 알고 있고 또한 그 종업원들하고 캐셔는 자, 다른 종업원들하고 같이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팀워크도 잘 이루어져야지만 좋은 캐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왜 그러냐 하면 이 나중에 우리가 그 cashier가 하는 그 프로세스 중에서 가만히 앉아서 그 special sale도 하지 않고 또는 다른 것도 하지 않으면서도 매상을 늘릴 수 있는 그 비밀 병기가 cashier의 그 프로세스에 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cashier의 SOP 많이 들어보셨죠? 작업의 표준화. 이것은 왜 작업의 표준화하면 어, 누가 어, 어, 누구든지 언제나 가, 같은 일을 했을 때 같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표준화입니다. 어, 어렵게 하면 표준화. 그런데 사실은 어, 우리가 자동차 운전을 할 때 뭐 맨 처음에 할 때 뭐 생각하고 합니까? 처음에 배울 때 하지만 그렇지만 좀 익숙해지면 아무 생각 없이 하기 때문에 우리가 자동차 사고가 덜 나는 이유는 바로 그렇습니다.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게에서 일을 할 때 표준화로서 훈련과 교육과 훈련을 시키게 되면 그 사람들이 일하는 것은 거의 무의식적으로 거기에 따라서 일을 합니다. 그러면 실수도 적고 어, 스피드도 나면서 잘할 수 있습니다. 그 cashier는 빠르게 하지 말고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어, 정확하게 하는 것을 모토로 해야 됩니다. 근데 보통은 주인들은 cashier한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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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 뽑아라 그러는데 그것은 대, 대단히 잘못된 겁니다. 천천히 해서 정확하게 하는 것이 손님이 원하는 겁니다. 이 저 우리가 미국 미국 은행에 가보면 줄로 많이 서는데도 절대로 거기에는 그 teller들은 그 바쁘게 하지는 않습니다. 한, 하나 하나를 정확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 미국 은행들을 믿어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cashier들이 조금 느리더라도 정확하게 물건 하나하나마다를 다 해주고 어, 영수증도 정확히 해주는 것이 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cashier의 그 작업 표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손님이 오면 어, 우선은 어, greeting, 이 반갑게 how are you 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 물건을 손님이 가져온 물건을 보면 혹시 빠진 것이 있을지 모르니까 어, that be all, 요것이 다냐 하는 것을 손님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하는 대답이 anything else you need, 어, 더 필요한 것이 없으십니까? 그러면 뭐 손님이 오케이 그러면 그 다음서부터는 물건 하나하나를 어, 우리가 손으로 집으면서 가격을 보고 어, 이게 그 cash register에 찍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것은 어, 스캔 시스템이 아니고 매뉴얼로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보통은 작은 규모에서 매뉴얼로 시작했다가 그 다음에 스캐너 쓰는 것이 성공률이 높기 때문에 매뉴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물건을 할 때 어, 같은 물건이 세 개 있을 때 어, cash register 보면은 곱하기 세 개를 하는 그런 어, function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쓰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하도록 해야 됩니다. 왜냐? 나중에 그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물건이 세 개인데 두 개만 찍을 수 있습니다. 손님은 그랬을 때 주인은 그걸 하려고 하면 음, 그것을 그 발견하려고 하면 시간이 상당히 오래 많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꼭 어, 그 물건이 같은 물건이 같은 가격 같은 물건일 때 꼭 하나씩 하나씩 찍, 그, 저 cash register 찍어 집어넣을 수도 그렇게 훈련을 시킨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다 찍은 다음에 어, 찍은 다음에 어, subtotal을 얘기합니다. 지금까지 찍어 놓은 것이 얼마입니다. 그랬을 때 어, 이 그 다음번에 subtotal이 그 다음번에가 중요합니다. 그것은 어, 우리가 거기 그 찬스에 더 한번 손님이 더 필요한 거 없겠느냐 하면서 거기에 어, 물건을 우리가 더 팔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어, 손님이 그 이 맥주를 사, 사러, 사러 왔다 그러면 맥주 대개 술 마시는 사람들은 담배를 피기 때문에 how about the cigarette라든가 어, 또는 뭐 어, 이 저, 추잉검이라든가 또는 캔디라든가 또는 맥주를 마실 때는 또 칩 같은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그 우리가 그 저 recommend 해줄 것을 해서 손님들이 어 그러면 나 담배 하나 주세요. 그러면 cashier가 한마디 함으로써 담배값만큼의 매상이 오릅니다. 그 한 한 동작으로서. 이 예는 여러분들이 그 맥도날드 가시면은 햄버거를 했을 때 꼭 거기에 손님이 찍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한 것이 뭐냐면 how about the French fry, how about the, the drink, 이것을 꼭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맥도날드는 햄버거를 팔아서 장사하는 게 아니고 어, French fry라든가 드링크를 팔아서 장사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을 매, 얼마를 팔았냐라는 것이 그 맥도날드에서 cashier의 어, 업무 성적에 따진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거기서 어, 배워가지고 그 순간 subtotal을 했을 때 우리가 매상을 늘릴 수 있는 비밀 병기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상당히 효과가 큽니다. 그것은 나중에 우리가 어, 저기서 말하는 매상 관리하고 경쟁력 거기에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subtotal 얘기한 다음에 비밀 병기는 말씀을 나중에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손님이 어, 돈을 주, 주었을 때는 돈을 주었을 때는 어, 이 이십 불을 받았으면 out of 이십라든가 또는 I have twenty라고 손님한테 이십 불을 받았다는 어, 얘기를 하면서 그 이십 불은 cash register 위에다 올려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이십 불 받았다, 이십 불 줬다든가 십 불 줬다는 불, 그, 어, 불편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 계산이 끝날 때까지는 cash register 위에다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 불을 그 찍게 되면 cash register에서 영수증이 나오면서 어, 잔돈이 얼마인가 계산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cash register 어, drawer가 열리면서 우리가 그 잔돈을 쉬게 되는데 pick up할 때 우리가 잔돈을 쉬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내 앞에서 자기 앞에서 cashier 앞에서 자기 스스로 한번 세고 세고 그럼 두 번 세게 되겠죠. 그리고 손님한테 영수증을 주면서 This is your receipt. 이게 당신한테 주는 receipt입니다. 잔돈이 얼마 남았습니다. 하고 가격을 우리가 돈을 내줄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가 잔돈을 이렇게 세줍니다. 그러면 보통은 어, 손님이 준 돈하고 또는 우리가 어, 잔돈을 주었을 때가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손님이 주는 돈이 얼마라고 하는 것은 이 cash register 위에다 올려놔 있으니까 끝나기 전까지는 항상 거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손, 우리가 잔돈을 줬을 때 잘못 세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맨 처음에 drawer서부터 돈을 pick up할 때 한 번 세고 그 cash 스스로가 한 번 세고 손님 앞에서 한 번 세기 때문에 세 번 셉니다. 세 번 했을 때 어, 그게 실수가 생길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이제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 그런 것이 다 끝났을 때 손님한테 영수증을 주면서 잔돈 다 주고 everything's okay 했을 때 손님이 okay 그러면 그 deal이 끝납니다. 그런데 어, 손님이 내가 준 영수증이 cashier가 준 영수증을 가지고 한참 들여다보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냐? cashier가 한 것을 믿지 못했다든가 아, 또는 에, 자, 잘 자는 물건을 사지 않았나 하는 것을 보기 위한 겁니다. 이럴 때는 어, 매니저나 주인은 그 cashier가 한 이, 지금까지 설명해온 그 cashier의 표, 그 작업 표준을 다시 한번 리뷰를 해봐야 됩니다. 그 cashier가 어떻게 일을 했는지. 예, 왜냐하면 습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작업 표준화대로 계속 해놓은 사람들은 어, 잘 했는데 만약 그것을 중간에 다른 것을 바꾼다든가 할 때는 잘못하게 되면 꼭 실수가 나옵니다.
그러면 어, cashier가 잘 cashier가 그 표준화에 대해서 잘 되었을 때 어떤 문제 어떤 것이 좋은 점이냐면 어, cashier가 하고 나면 결산을 하게 되면 shift change로 결산하게 되면 short over합니다. 돈이 어, 맞춰봤을 때 모자라는가 남을 경우에 있는데 이것이 줄어들게 됩니다. 왜냐? 이, 이 표, 작업 표준화에서는 그런 것까지 줄어들 수 있도록 어, 짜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아까 설명 조금 전에 설명했다시피 손님이 준 돈은 cash register 위에다 올려놓고 잔돈은 내가 손님이 주기 전까지 세 번 세기 때문에 손님하고의 문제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제가 비밀병기라는 것은 우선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런 그 매산 증거도 가져올 수 있고요. 또 그 우리가 drop system이라는 그런 것 때문에 현금 관리를 잘 할 수 있고 어 그다음에 보통 cash 가게에서 어 실질적으로 손님하고 어 그 서비스를 할 때는 cashier가 중심이 돼 가지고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cashier가 제일 좋은 위치, 가게 전반을 다 볼 수 있고 종업원들하고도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감시도 할 수 있고 그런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그 손님하고 직접 대하기 때문에 손님으로도 할, 어, 받을 수 있는 좋은 정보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종업원들한테 이해를 시킬 것은 어, 순이익의 이익의 손실. 우리가 보통 어떻게 뭐 캔 하나가 그, 저, 그 grocery 캔 하나가 찌그러졌을 때 아 그까짓 건 뭐 일 불짜리 뭐 그러지 그러는데 그 일 불이라는 돈이 어떤 돈인가에 대한 설명을 어, 종업원들한테 자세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종업원들이 일했을 때 자기가 일하는 시간에 대한 값이라든가 또는 물건이라든가 또는 손님한테 어떻게 해야 된다든가 하는 것이 어, 사실화됩니다. 종업원을 쓰, 쓰다 보니까 어, 상하가 있어야 되겠고 그다음에 명정계통이 있어야 되고 어, 또는 보고계통이 있어야 됩니다. 이건 뭐 크든 작든 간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top을 하나를 정해 가지고 어, 해야 됩니다. 그래서 top은 주인이 됩니다. 어떻든 간에. 그 다음에 어, 보통은 우리가 소규모이기 때문에 와이프가 같이 일하게 되는데 와이프는 어, 제이인자로서 어, 주인만큼 모든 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것을 어, 주인이 어, 와이프를 먼저 어, 트레이닝을 시키고 그 다음번에 종업원을 시켜야 어, 그 와이프가 그 자기 위치를 second man의 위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아줌마들은 세계에서 최고입니다. 한국에서는 어, 별로 어, 그 거기에 대한 가치를 인정을 못 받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미국 와서 크게 서, 사업에 성공한 사람들은 대개 와이프의 역할이 굉장히 지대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들 어, 와이프를 그렇게 어, 그 저 value를 잘 모르신 분들은 오늘서부터라도 와이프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와이프는 영원히 배반하지 않는 최고의 동업자입니다. 그리고 어, 그 어, 종업원들은 그 weekly schedule을 만들어서 어, 해야 됩니다. 그 종업원이 한 사람이 있든 두 사람이 있든 관계없습니다. 그래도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줘야 나중에 세 명, 다섯 명, 열 명 될 때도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아, 아, 뭐 사람이 한 다섯 명이나 되면 우리가 하지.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왜냐? 종업원들이 이미 다른 나쁜 습관들이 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것이 그때는 두 가지입니다. 아예 종업원들을 다 바꾸든가 아니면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들여서 어, 교육과 훈련을 해야지만 됩니다. 그러니까 미리 미리 하나 있을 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스케줄을 만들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그 time card라는 것을 법에서 정하고 또 우리도 어, payroll을 계산할 때 time card를 씁니다만은 time card를 쓸 때 machine이 있으면 time machine이 time card machine이 있으면 훨씬 편리한데 그것이 또 비싸고 음, 그 또 카드도 사야 되고 뭐 리본도 사야 되고 하는 문제도 있는데 만약에 없으면 저희는 초반기에 없으면 cash register에 나오는 receipt에 그 시간이 있습니다. 그 시간에 하고 cashier가 사인을 해주고 본인이 사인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집어넣게 되면 그걸 가지고 어, time card를 어, 대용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저 cashier가 하나 가지 아까 말씀을 못 드렸는데 어, cash register를 set up 할 때 non sale drawer open, 그러니까 어, 손님하고의 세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때는 어, cash register의 drawer가 서랍이 열리지 않도록, 그러니까 뭐 그 저 오전짜리 찍어서 연다든가 또는 뭐 아마 띵 하고 열게 되면 열게끔 하는 그 가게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잔돈도 바꿔야 되고 뭐 그런데 그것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어떨 경우는 어 주인이 야, 그 연락 오면 오, 어, 오전짜리 찍고 십 전짜리 찍고 열어 하는데 그것도 안 됩니다. 꼭 연락을 하면 손님이 왔을 때 다음에 기다렸다가 닫기 전에 우리가 어, 돈도 drop도 하고 뭐 다른 것도 하고 그렇게 해야지, 아, 손님하고의 그 저 세일이 일어나지 않으면서 drawer를 열게 되면 결국은 어, 우리가 창고에 구멍을 하나 내주는 것 같이 틈이 생깁니다. 틈이 생기면 사고는 생기게 마련입니다. 그 다음에 종업원들을 우리가 어 이제 hire하고 교육하고 훈련했으면 우리가 어느 정도 어 관리를 해야 됩니다. 관리는 store rule을 정해가지고 아주 작은 것부터 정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유니폼을 줬으면 어, 유니폼을 꼭 입게끔 하고, 그다음에 이름도 달아야 되고, 왜냐하면 이름은 중요합니다. 산, 손님들의, 손님들이 누구한테, 누구한테 그것을 줬습니까 했을 경우에 이름표를 보면 기억을 할 거 좋습니다. 그래 이름표를 내 가슴에, employee들이 자기 가슴에 이름표를 달았을 때는 상당히 조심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름이 알려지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또 이런 것들도 사실은 조그마한 규모에서는 무슨 뭐 무슨 유니폼이 필요해, name tag이 필요해 그렇겠지만 거기서부터가 어, 손, 손님한테 서비스에 차별합니다. 저희들도 맨 처음에 한 이 년 동안은 그런 것이 전혀 없이 하다가 그걸 달게 되니까 종업원들이 우선 어, 태도가 달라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종업원들한테 종업원들을 한 명, 두 명 쓰기 시작하면 계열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그, 어, 매니저, 어서스 매니저 뭐 이런 거 생기는데 그런 것이 생김으로써 명령 계통도 쓸 뿐더러 어, 그, 그 사람들의 작업 능력의 레벨도 생기고 거기에 따라서 어, 월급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어, 종업원들한테 희망을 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 저, 그, 저, 종업원들의 그 생일날이라든가 또는 어, 적당한 그, 저, 시기에 그 보너스도 조금씩, 뭐 큰 금액은 아닙니다. 그래도 보너스라도 준비했다가 주게 되면 종업원들이 사기도 생기고 또, 어, 그 종업원들이 그 보너스를 가지고 집에 돌아갔을 때는 어떻겠습니까? 하다못해 가족들하고 식사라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즐거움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절대로, 어, 종업원한테 준 것은 손해가 없습니다. 그 몇 배로 돌아온다고 생각하시고 항상 종업원한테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종업원을, 종업원 그 채용서부터 교육과 훈련에 대해서 지금, 어, 세 번째까지 한 중 이유는, 어, 우리가 장사하는데 종업원의 위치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모든 우리가, 어, 기기도 들여왔고 모든 좋은 시스템을 셋업했더라도 그걸 실행해서 완성시켜서, 어, 여러분들한테 그, 그, 저, 이 결과를 만들어준 건 종업원입니다. 그러니까, 어, 종업원들을 마치 그 테레비의 스위치 같이 껐다 켰다 하는 걸 생각하지 마시고 코워커 같은, 어, 동료로서 동, 동업 같이 일하는 사람을 생각해서 해주게 되면, 어, 절대로, 어, 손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어, 종업원들한테 종업원들의만 그 개인만 생각하지 말고 종업원 가정이라든가 이런 것도 생각하셔서 여러분들이 잘 해주게 되면 그, 그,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 시스템을 할 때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주인이 먼저 시스템을 셋업하고 주인이 먼저 그걸 습득을 한 다음에 그것이 결과가 좋아지면 그 다음에 종업원들, 종업원들한테 예, 전달해서 어, 전수해 주기 바랍니다. 그래야 나중에 문제가 생길 때 주인이 먼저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어, 일하는 양이라든가 일하는 속도는 종업원마저 못할지 모르지만 기본을 기본 골격이라든가 기본 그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문제 해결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소규모에서는 잘 하지 않고 있는 방법이 오제이티입니다. On the job training, 우리가 현장 교육이라고 그러는데요. 우리가 음, 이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교육하고 훈련하고 했다 하더라도 현재로 실제적으로 일할 때에서는 조금 어, 그 사람의 문제가 생겨 실수를 할 경우가 있습니다. 종업원들이. 근데 그 실수를 할 경우에 저, 첫 번째로 따진 것은 왜 그렇게 했냐고 보통은 질문하기 많습니다만은 저희들은 왜 그렇게 했냐고 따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일을 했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표준 작업화를 따라서 했느냐 안 했느냐를 먼저 따집니다. 예. 왜냐? 그것을 제대로 안 했을 때는 그것만 고쳐주게 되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실수를 안 할 수 있다. 그런 그 원리에 의해서 어, 결과를 가지고 먼저 얘기하지 않고 과정을 가지고 먼저 얘기합니다. 근데 과정을 가지고 얘기했을 때는 문제점 찾기도 쉽고요. 그 종업원들을 우리가 그, 그 더 나은 그 종업원으로 우리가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업원도 그 자기 실수를 인정할 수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어, 실수를 어, 따져봐야 됩니다. 이게 고의적인 실수냐 아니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할 수 있는 실수냐 하는 걸 따져야 되는데 고의적인 실수는 절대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 했던 것 종업원 중에서 지금 여기까지가 끝났습니다. 여기 종업원 관리. 지금 우리가 일 번 끝났고요. 이 번 중에서 종업원 관리가 끝났는데요. 어, 종업원 관리는 나중에 우리가 그 서비스라든가 또는 어, 매상, 매상 그 증가하는데 다시 한번 또 조금씩 조금씩 나올 겁니다. 어, 혹시 문, 에, 저희가 그 질문 사항이 있으면은 저희가 이메일로 어, 보내주시면 저희들이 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그 긴 시간 동안 드렸는데 다음번에 또 나올 것은 어, customer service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